지난해 시월 아산의 한 도로에서 사십 대 남성이 칠십 대 택시기사를 살해한 뒤 태국으로 도주했다 검거됐는데요. 일 심 법원은 강도살인 등의 혐의로 기소된 이 남성에게 징역 삼십 년을 선고했습니다. 유족들은 형량이 적다며 반발했습니다. 김광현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해 시월 택시를 타고 인천공항으로 가던 사십 대 승객은 갑자기 강도로 돌변했습니다. 아산에서 택시기사를 살해한 뒤 그대로 택시를 몰고 달아났던 사십 대는 피해자 계좌에서 천만 원까지 이체해 태국행 비행기를 탔습니다. 경찰 조사 결과 이 남성은 태국 여성과 결혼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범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하지만 도주극은 범행 열한 시간 만에 태국 공항에서 붙잡히면서 끝이 났습니다.
인터폴 공주에서 십오 시 팔 분에 비행기에서 내리는 것을 검거했습니다.
일 심 법원은 남성에게 징역 삼십 년을 선고하고 보호관찰 오 년을 명령했습니다. 재판부는 고의가 아니었다는 피고인 측 주장에 대해 의식을 잃은 피해자의 목을 조르고 장시간 방치한 점 등으로 볼 때 살인의 고의가 인정된다고 밝혔습니다. 또 죄질이 불량하고 이익을 위해 생명을 빼앗는 행위는 용납될 수 없다고도 했습니다. 하지만 살인의 고의를 부인하는 것 외에 공소 사실을 인정하고 있고 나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했다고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. 결심 공판에서 사형을 선고해달라고 요청했던 유족들은 일 심 선고 직후 형량이 적다며 반발했습니다. 앞서 무기징역을 구형했던 검찰은 판결문을 검토한 뒤 항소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광현입니다.